제가 유튜브를 준비한 지가 6개월 정도 되고요. 그래서 방송을 시작한 것은 이틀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회원수가 없는 건 뭐 당연한 거고, 그래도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. 저를 만난 게. 여러분 인생을 반드시 바꿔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세상에 수많은 전문가들인데 다 후루꾸예요, 후루꾸. 대부분. 뭐 어떤 사람들은 막 그 종목 추천하면 그날 상한가 올라오고 그렇죠. 그래서 그런 종목 저 찾아보면 PER가 50, 100배짜리 뭐 적자기업 천지입니다. PER 50, PER 100 적자 기업을 사라고 추천하는 게 한국 전문가들의 현실입니다. 그래프를 보고 자기들은 그래프를 만들고 그래서 개미들 보고 사라고 자기들은 그 올라간 팔고 해가 저거들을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 그 전문가들을 믿으면 안 됩니다. 믿을 사람 몇 명 있긴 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몇 명 있는데 그런 사람 빼고는 대부분이 TV에 나오는 사람들도 정말 사선 안 되는 종목을 추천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하는 거 있죠. PER 12야. 그죠? 그리고 절대 망하지 않는 부채 비율도 낮고 현금 흐름도 좋은 그런 회사를 선정하는 것은 제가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저를 믿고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. 4부에서는 좀 돈을 3부, 4부에서 한 200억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그 아쉬운 얘기를 많이 했는데, 5부에서는 성공담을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성남시 분당구, 분당이라고 그럴게요. 분당에서 그러니까 강남에서 조그만하게 학원 할 때 대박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그래서 성남에 가서 좀 200평 좀 큰 학원을 영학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학부모님이 한 분 찾아오셔가지고 자기 자식들 3명을 저희 학원에 보내고 싶은데 월급쟁이라 가지고 돈이 너무 비싸가지고 도저히 좀 부담스러우니까 좀 깎아달래, 수업료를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수업료는 깎아줄 수 없고, 하지만 당신을 부자로 만들게 해줄 수는 있다. 그러니 내 말을 따르면, 내 말을 믿고 한번 주식 투자를 해봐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 사람이 또 진짜 내 말 믿어요. 이상하게. 내 상담을 받고 믿고 그 사람이 뭐 돈이 큰 돈이 없어서 500만 원 정도를 투자했어요. 그래서 그 LG 이노텍, 그 당시 이름은 LG 이노텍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LG 이노텍이라는 회사, LG전자의 부품을 만드는 회사 LG 이노텍이라는 걸 사게 됩니다. 이 회사는 내가 왜 좋게 봤냐면 그 당시에 지금은 OLED가 대세지만 그 당시에는 브라운관이 대세였어요. 브라운관. 그러니까 브라운관 시대가 막 지나갈 때였어요. 그러니까 브라운관 시대가 지나고 그 다음 PDP 시대, 그 다음에 LCD 시대, 그 다음 LED 시대, 그 다음에 OLED 시대 이렇게 넘어왔는데, 이 사람이 LG 이노텍을 살 때의 시점은 브라운관 TV 시대가 저물고 PDP 시대로 넘어가는 시절이에요. 그러니 브라운관 TV가 팔리겠습니까? 안 팔리죠. 그러니까 그 투자된 시설들이 다 놀게 되니까 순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렇지만 나는 이런 가정을 했습니다. LG전자가 망할 리가 없고, 그 다음에 모든 브라운관이 PDP TV로 바뀌면 이 회사의 실적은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5만원 하던 주식 23,000원 했을 때 매수하라고 말했습니다. 그런데 그 후에 한 6개월인지 1년 정확히 기억 없는데, 그 23,000원에 산 LG 이노텍이 5만원까지 갔어요. 그래서 제가 전량 매도를 하고, 그래서 뭐 500만원이 한 1,100만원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때 1,100만원으로 현대제철을 사라고 그랬어요. 현대제철이. 한 15년 전에 현대제철 업황이 굉장히 좋았어요. 왜냐하면 현대자동차도 잘 나갔고 현대중공업 조선소도 잘 나갔기 때문에 현대제철에서 그 물량을 대느라 회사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현대제철이 37,000원에 매수를 했는데, 왜 매수를 하게 됐냐면 제가 이 회사를 좋게 봤을 뿐만 아니라 외국인이 하루에 100억씩 계속 한 달씩 동안 계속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회사가 좋다는 건 나도 알고 있었지만 외국인이 매일 100억씩 사는 걸 보고 확신을 했습니다. 그래서 1100만 원을 37,000원에 1100만 원어치를 매수를 합니다. 그리고 이 회사가 1년 정도 지나가지고 9만원까지 올라갑니다. 9만원까지 올라가서 전량 매도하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내가 그랬죠. 지금 500만원 투자해가지고 2천만 이상으로 벌었는데 2,200, 2,000, 그 당시 한 500만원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. 2,500만원 됐는데 내가 앞으로 1억으로 키워주겠다 했는데, 이 사람은 그 아파트를 산다, 아파트 중도금이 필요해가지고 이 주식을 팔고 어쩔 수 없이 팔아가지고 2,500만 원을 넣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 입장에서 큰 돈이죠. 그죠? 500만 원 투자해가지고 2,500만 원으로 만들었으니까 2천만 원을 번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의 실력을 믿고 친척들을 소개해 준 거예요. 친척들을. 그래서 그 사람의 가족, 친척들이 전화오고 찾아오고 난리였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뭐 대한해운 또 소개해주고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대한해운 그래가지고 그때 뭐 5, 6만 할 때 소개해가지고 17만 원에 매도한 적도 있고 그런데, 그래서 이 사람은 투자 금액은 작지만 투자 수익률이 거의 400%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한 2, 3년 내로. 그래서 이 사람을 성공시켜 준 게 있고, 제가 좋은 종목을 보는 건 정확하니까 제가 사라고 하면 뭐 많은 사람이 돈을 번 사람이 많아요. 제가 못 벌어서 그렇지. 왜냐하면 저는 중간에 단타를 치고 막 샀다 팔았다 매매를 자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안 그러고 있습니다만. 그래서 제가 소개한 사람들은 다 부자가 많이 됐습니다. 또 <clears throat> 두 번째 성공 사례는 2008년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종합주가지수가 2000 하는 게 거의 900까지 떨어졌어요. 900. 그죠? 900까지 떨어지고, 그래서 모든 주가들이 폭락했던 당시였습니다. 그리고 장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는 걸 게 기회가 보여가지고 제가 아는 지인한테 대림산업을 사라고 얘기했습니다. 대림산업을 매수하라고 했는데 그 당시 대림산업이 5만원 정도 했어요. 5만원. 5만원 정도 해서 매수하라고 그랬는데 금융위기가 있은 후 한 1년인가 2년 후에 대림산업이 12만 8천원까지 갔을 겁니다. 그때 제가 매도하라 그랬어요. 그래서 이분도 수익률이 뭐 한 150% 정도 되죠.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
그리고 또 한 명은 자산주인데 천일고속이 25,000원 할 때 제가 매수를 권했는데, 천일고속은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부지를 4,000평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국에 수많은 부동산이 있어요. 강남 4,000평의 땅값만 계산해도 지금은 뭐 2억 가까이 하지 않습니까? 2억이면 8천억 정도 안 됩니까? 그러면 이 회사의 주가는 수십만 원이 돼야 되는, 지금 뭐 40만 원, 50만 원 돼야 되는 적정가인데, 천일고속이 25,000원 하고 있습니다. 25,000원. 그때 제가 이 종목을 만나는 사람마다 사라 그랬어요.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천일고속을 25,000원에 매수를 합니다. 그런데 자산주는 잘 안 올라요. 안 오르고 1년, 2년, 3년 정도는 기다릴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러던 한 1, 2년 기다렸나 그러던 어느 날부터 상한가를 치기 시작하는데, 연속 5일 동안 상한가 쳐가지고 25,000원 하던 천일고속이 6만원까지 갑니다. 그래서 6만원까지 가가지고 전량 매도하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수익이 뭐 150% 또 났죠. 그죠? 그래서 이 종목이 또 6만원 갔다가 또 계속 떨어져 가지고 37,000원까지 갔어요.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3만원 이하에 가면 다시 매수하라고. 근데 3만원 이하는 안 오고 37,000원에서 그냥 내리 달려가지고 15만원까지 갔어요. 15만원. 저 생각인데, 큰 손은 천일고속을 5년이나 10년 주기로 그러니까 한 5년 정도 됩니다. 5년 정도 주기로 몇 배씩 올리고 떨어지면 다시 또 몇 배씩 올리고 떨어지면 다시 몇 배씩 올리고 이걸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천일고속이 8,000원 하던 게 뭐 5만원 갔다가 또 2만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또 15만원까지 갔다 이렇게 널뛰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앞으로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천일고속은 유심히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. 그래서 제가 여기서 <clears throat> LG이노텍, 대림산업, 천일고속 세 종목을 성공 사례를 얘기했는데, 그 외에도 성공 사례가 많은데 요 세 종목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.
5부죠. 5부에서는 시간이 됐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6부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